올해 봄 토허제가 구 단위로 처음 묶였잖아요. 강남 삼 구와 용산구까지. 그곳에 묶이고 나서 강동구로 자금들이 많이 몰렸는데요. 강동구에는 대단지 아파트들이 참 많이 몰려있죠.
제가 고덕에 살다가 저희 동네로 이사 오신 분을 알고 있습니다. 그분이 오늘 말씀드릴 해당 단지에 살다가 강남으로 이사 오셨거든요. 근데 그분이 강남으로 이사 오고 나셔서 책도 쓰셨습니다. 근데 책 이름이 너무 길어가지고 기억을 못하는데 책 이름이 뭐더라? 책 이름이 직장인입니다. 강남으로 이사 갔고요. 질문 받습니다. 저라면 책 제목 이렇게 길게 안 할 텐데 그분은 보니까 말을 좀 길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책도 엄청 이름 길게 지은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강동에서 강남으로 왔던 성공 수기 거의 간증 수준이던데 많은 분들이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되는 내용들이 담겨있는 책 이야기도 살짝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분도 사실 비슷한 얘기를 좀 해주셨었어요.
고덕 아르테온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천 가구가 넘는 고덕 아르테온, 공공보행도로를 해주는 조건으로 인센티브를 받아서 단지를 지었는데 불미스러운 사건들이 겹치면서 고덕 아르테온 주민들이 펜스를 설치하기로 결정했다고 하네요.
인근 주민들 단지 안에 맘대로 못 들어오게 하는 거군요.
고덕 아르테온은 상일역에서 제일 가까운 단지인데요. 아르테온 밑쪽에 있는 여러 단지들은요, 공공보행로를 이용해서 상일역까지 인근의 상가들을 아주 빠르게 접근할 수 있었거든요. 이제 담이 설치가 되면 돌아가야 하죠. 오 분, 십 분 정도 더 걸리겠죠. 많이 불편해질 것 같습니다.
많이 불편하겠죠. 많이 불편합니다. 사실 제가 사는 동네에서도 그런 비슷한 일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너무 자세하게 말하면 제가 어디 사는지 다 아실 거기 때문에 제가 사는 동네도 통학 시간에만 단지를 열어주는 곳이 한 군데 있습니다. 제가 종종 버스에서 내려서 집에 올 때 그 단지를 통과해서 오면은 집에 직진으로 올 수 있는데 그게 안 돼서 그 블럭을 빙 돌아오다 보니까 제가 웬만하면 버스를 거기서 안 내리는 습관이 생겼는데요. 이렇게들 외부인이 자신들의 아파트 단지에 들어오는 것들을 못하게 하는 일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나쁘다고까지 말은 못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분명히 단서를 붙이셨거든요. 공공보행로를 제공하는 조건으로 인센티브를 받아서 아파트를 지었다면 공공보행로를 계속 개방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굉장히 나이브하게 말씀하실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분들이 왜 그랬겠습니까? 저는 다 상상이 됩니다. 제가 알기로 요번 일도 옆에 동네 사람들이 와서 단지 내의 기물을 파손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서운한 거죠. 남의 물건은 소중히 써야 되는 건데 이 조선에서 남의 물건이란 내 거 아니겠습니까? 얼마 전에 저희 고객이 자기 집 일 층에 지나가시는 분들 기분 좋으라고 꽃나무 화분을 꺼내놓은 적이 있었는데 지나가던 분이 갑자기 그러셨더래요. 그거 좀 꺾어주시면 안 돼요? <laughs> 그랬대요.
주시면 안 돼요? 계속 그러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조선이 조선했구나 이런 생각만 들었다라고 이 정도만 말씀하시고 넘어갔던 일이 있었는데요. 대한민국에서는 남의 거는 곧 내 거, 내 거는 그냥 내 거, 이런 게 그냥 일상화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왕이면 안 마주치고 싶은 거죠. 그렇게 된 결과가 뭐냐? 다른 분들만 매우 다니기 힘들어진 겁니다. 서로서로 좀 지킬 건 지켜야 되는데 너무 안 지키는 게 일상화돼 있다는 거죠. 일상화되면은 결국 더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가 돌아갈 수밖에 없다. 근데 이게 저는 애초부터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뭔 놈의 공공보행로냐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아니, 남의 단지를 왜 뚫고 지나가야 되는 거죠? 이런 생각이 아주 많이 들고, 이런 것들이 또 매우 힘들어질 곳이 이미 확정이 돼 있었으니 바로 대치동 은마 아파트 아니겠습니까? 은마 아파트도 남북으로 관통하는 도로를 놓지 않겠습니까? 그럼 대단지를 왜 반으로 쪼개죠? 그런 것들도 참 안타깝기 이루 말할 수가 없고, 대단지가 아닌 곳들을 대단지로 묶어도 모자랄 마당에 이런 일들을 하는 곳이 어딘고 하면 바로 서울시입니다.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란 아주 놀라운 곳입니다. 사람들이 싫어할 것들만 다 골라가지고 이래도 안 할래, 이래도 안 할래를 계속 스트레스 테스트를 하는 곳입니다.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와 얽히는 분들은 수명이 적어도 한 십삼 년 정도는 감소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추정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쓸데없는 것만 계속 강조해서 주민들끼리 분란만 만들어내는 곳이 바로 서울시다. 서울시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뭘 더 얘기를 하겠어요. 서울시가 지금 정부와 당이 같습니까? 아닙니다. 서울시는 당적과 아무 상관없이 계속 서울 시민만 괴롭히고 있다. 최근에 내년도 서울시장 나오고 싶어 하던 분들이 말한 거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서울시에서 돈을 걷어다가 지방에다 더 갖다 뿌려야 된다. 그러면 서울 시민들이 서울시장을 찍어 주겠습니까? 근데도 찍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서울시는 서울 시민들이 훨씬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에는 전혀 관심도 없고, 본인의 정치적인 야욕만 그득그득 하신 분들만 괜히 오셔가지고 서울 시민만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이런 상황이 지난 한 이십 년간 지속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예전에 계시던 대통령까지 하셨던 그분이 그리울 뿐입니다. 그립읍니다라고 쓰죠? 예, 그립읍니다. 저는 그립읍니다를 쓰면 그분이 항상 떠오릅니다. 서울시는 다시 그때로 돌아가야 됩니다.